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158강 제목 헬렌 켈러의 인생 명언입니다. Keep your face to the sunshine and you cannot see a shadow. 너의 얼굴을 햇빛 쪽으로 유지해라. 그러면 너는 그림자를 볼 수 없다. 헬렌 켈러. 헬렌 켈러는 미국 앨라배마주 터스컴비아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지 19개월 되었을 때 심한 병에 걸려 목숨을 잃을 뻔하다가 간신히 살아났으나 그 여파로 청각과 시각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알렉산더 그레엄 벨의 권유로 보스턴에 있는 퍼킨스 맹아학교에서 앤 설리번을 헬렌의 가정교사로 모셔옵니다. 앤 설리번과 헬렌이 함께한 초기의 이야기, 다시 말해 헬렌이 정신적, 지적으로 눈부신 성장을 이룬 시기의 이야기가 내가 살아온 이야기, The Story of My Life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1902년 레이디스 홈 저널에 맨 처음 발표되었고요. 헬렌 켈러는 1904년 가정교사 앤 설리번의 도움으로 정상인도 힘들다는 레드클리프 대학 졸업이라는 과업을 성취했습니다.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Keep your face to the sunshine. 자, keep 하게 되면 keep, kept, kept에서 유지하다, 지속하다, 지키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Your face. 중요한 것은 당신의 얼굴을 유지해라 이런 거예요. 근데 to 하게 되면 화살표의 느낌이 있잖아요. To the sunshine. Sunshine 하면 shine은 shine, shone, shone에서 밝게 빛나다, 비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Sunshine 하게 되면 햇빛, 햇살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햇빛 쪽으로 너의 얼굴을 유지해라. 그리고 and가 나왔어요. 앞에 동사가 나오고 and가 나오면 동사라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고요. 또 or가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너의 얼굴을 햇빛 쪽으로 유지해라. 그러면 you cannot see a shadow. Shadow 하게 되면 그림자죠. 그늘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그림자를 볼 수 없다. 네, 굉장히 상식적이지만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긍정적인 것을 바라본다면 부정적인 것은 볼 수가 없다라는 거와 일맥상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너의 얼굴을 유지해라 세 단어. 햇빛 쪽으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그러면 너는 그림자를 볼 수 없다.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